우리 엔터프라이즈의 시작은 어둠을 밝히는 빛의 시작과 함께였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반세기 동안 대한민국의 조명산업을 이끈 우리는 해외 시장을 개척하며 전 세계에 우리의 새로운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가장 밀접한 일반 가정용 조명, 기업시설인 사무실, 공장, 물류센터에서 사용되는 산업 조명, 스포츠 공간과 각종 경기장에 적용되는 스포츠 조명 등 다양한 공간에서 우리 엔터프라이즈의 조명의 빛이 빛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실화되고 있는 사 차 산업에 발맞춰 새로운 기술과 제품 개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연동되는 아이오티 스마트 조명, 스마트 오피스 솔루션은 우리 엔터프라이즈가 나아갈 내일의 비전입니다. 또한 우리는 전 세계에 우리의 빛을 나누기 위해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샤인 프로젝트. 우리 엔터프라이즈는 샤인 프로젝트를 통해 빛으로부터 소외된 전 세계 곳곳에 임직원이 직접 방문하여 소중한 빛을 나누는 기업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엔터프라이즈의 사회공헌에 대한 확고한 철학, 그리고 빛의 진화를 통한 고객의 삶의 가치 향상. 우리 엔터프라이즈에겐 이것이 우리가 반세기 동안 쌓아온 기술을 통해 앞으로 나아갈 모습이 될 것입니다. Better light, better life. 주식회사 우리 엔터프라이즈.